잎이 회화나무처럼 생겼죠. 보면은 아카시아나무 비슷한데, 그런데 잘 보시면 잘 보시면 이런 사이사이에 엄청난 가시가 있어요. 이렇게 뭉클뭉클 나와 있죠. 회화나무도 아니고 아카시아나무도 아니고, 네, 이거는 주엽나무입니다. 주엽나무. 조경기사 시험 볼 때 잘 나와요. 이거는. 다른 나무하고 비교할 때. 네, 이렇게 뭉클 뭉클 가시가 무섭게 있어요. 오, 진짜 무섭네. 어? 숲이는 뭐 호두나무처럼 생겼고, 예, 잎은 회화나무, 아카시아나무하고 비슷한데 가시가 뭉클뭉클 모여서 무섭게 하고 있죠. 오, 진짜 무섭다. 주엽나무.